안녕하세요. 안토리 채널의 토리입니다. 제가 곧 있으면 생일인데요. 자, 그래서 제가 부모님께 생일 선물을 받았는데요. 벌써 왔어요. 곧 있으면 생일인데 벌써 왔어요. 와, 아직 며칠 남았는데. 우후. 자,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박스에 왔거든요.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이거 아무리 그래도 박스가 어디서 왔는지도 알려주면 안 되니까 이 고양이 발바닥 박스 칼을 가지고 슈슈슈슈. 아까 보였나? 모르겠다. 모르겠고. 자, 제가 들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뜯어보니까 이런 뾱뾱이랑 비슷하게 생긴 것들이 있고요. <gasps> 진짜 내 생일 선물이야! 아, 버려, 이런 것들. 짜잔. 되게 귀엽죠? 옛날에 제가 다른 유튜버분 보고 되게 사고 싶어 했던 건데, 아, 드디어 왔어! 말랑뿌니는 약 6만원, 5만원 그 정도 가량으로 샀고요. 대상 연령은 6세 이상이기 때문에 저는 샀습니다. 실제로 만지고 있는 것 같아 라고 써있네요. 그리고 다양한 미니게임이 있대요. 그리고 이렇게 생긴 애가 이렇게 성장하는 것 같아요. 저는 여기서 얘가 가장 갖고 싶어요. 여기 있는 노란 색깔 고양이. 너무 귀엽죠? 자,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어떻게 뜯는 거야? 어우. 뭐야. 잠깐만요. 자, 일단 다 뜯었고요. 되게 거대거대해요. 제 손이 한 이만한데 얘가 이만해요. <laughs> 제 손바닥만 해요. 자, 그리고 으아. 이렇게 있어요. 쓰다듬어주기, 음식 주기, 놀아주기, 갈아입히기, 목욕, <laughs> 청소, 돌보지 않고 방치하면 녹아버릴지도. 여기 중에서 저는 해피뿌니가 가장 갖고 싶어요. 그러면은 한번 키워줘 볼게요.
자, 어떻게 키는 거지? 설마 아니겠지? 잠깐만요. 설명서를 들고 올게요. <gasps> 어떡해요? 건전지 별매. 안 돼! <laughs> 안 돼요. 갖고 올게요. 자, 일단 드라이버와 AA 사이즈 건전지를 갖고 왔고요. 절대 광고는 아닙니다. 제가 제 직접 돈으로, 저희 엄마 돈이겠군요. 아무튼 내돈내산입니다. 제가 그리고 또 하나 TMI 알려드릴게요. 저는 굉장히 드라이버를 못 사용합니다. 자, 이따 보실게요. 자, 일단 빼주었고요. 진짜 별도 구매네요. <laughs> 일단 제대로 껴주도록 할게요. 우와. 자, 그리고 다시 껴주도록 할게요. 끼요! 됐다. 열었던 것과 반대로 넣어줄게요. 돌려주겠습니다. 됐네요. 자, 한번 되나 볼까요? 이거 어떻게 키는 거지? 잠깐만요. 오, 됐다! 짜잔. 말랑쁘니. 뿌니? 뿌니? 오늘의 날짜. 오늘이 자, 오늘 날짜가 4월 28일이에요. 이거 찍은 날짜는 4월 28일로 설정을 해주도록 할게요. 다리가 떨린다. 자, 제 생일은 5월 4일이고요. 자, 제대로 설정을 했고요. 자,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예! 지금 현재 시각은 8시 31분입니다. 8시 31분으로 해주도록 할게요. 8시.
31분 이것으로 오케이 설정이 완료되었어요. 짜잔. 뿡뿡. 어떤 물체가 있어요. 신기한 구멍에 손가락을 넣어봅시다. 우와, 얘가 진짜로 제 손을 인식해요. 다리 떨린다. 뿌니? 얘 진짜 귀여워요. 뿌니! 자, 이렇게 화면이 떴고요. 음식은 지금 젤리밖에 없어요. 그만두고요. 자, 일단 이게 뭘까요? 아, 갈아입히기? 그러면은 얘 밖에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다리가 너무 떨려서 지금 좀 했습니다. 뿌니파크, 신기한 연못, 마켓, 뿌니파크, 신기한 연못, 마켓 이렇게밖에 없네요. 뿌니파크에 가도록 할게요. 끼니 뿌니가 가고 있어요. 자, 도착을 했고요. 뿌니 떡 만들기, 뿌니 점술관, 뿌니뿌니 패닉, 뿌니 점프, 뿌니 댄스 이거 해보도록 할게요. 설명 들었어야 됐는데. 뿌냐. 이게 생각보다 어렵네요. 뿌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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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냐, 뿌냐. 뿌냐, 뿌냐. 뿌냐. 제가 생각보다 못하네요, 이런 게임을. 오. 아하하. 생각보다 제가 되게 못하네요. 자, 뿌니. 일단 설명을 듣도록 할게요. 말랑말랑 버튼으로 베어 뿌니를 조작해 물방울을 불쳐 크게 만들자. 산호나 생선에는 부딪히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네. 말랑 버튼을 깊게 누르면 떠올라요. 안쪽을 누르면 가라앉아요. 네. 해보도록 할게요.